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영의 양식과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7장 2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가스에게로 건너가니라. 아멘. 세상은 코로나19로 인해 더욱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교회 가서 예배하는 것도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교회가 그리스도인이 욕을 먹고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박해와 핍박이 지금보다 더했고 힘들었지만 초대교회에서 정치적 비판을 하지 않았습니다. 선동하지 않았습니다. 더욱 말씀에 전념했습니다. 더욱 기도에 전념하며 버텨내고 승리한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살아낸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버텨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리스도인의 결국은 나의 능력이나 나의 가진 조건에 달려 있지 않습니다. 나의 조건과 나의 능력에 달려 있다고 생각하기에 내 목소리가 커지고 나의 헛된 욕망도 커지는 것입니다. 지금의 현실이 전부가 아니라 그 현실을 붙잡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있음을 믿고 지금을 버텨내는 것입니다. 지금의 현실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이 있음을 믿고 버텨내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의 결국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현실이 골리앗처럼 아무리 커도 믿음으로 나가는 다윗 앞에는 무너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버텨내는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버텨내는 것입니다. 세상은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원하고, 세상은 포도나무의 열매를 원하고, 세상은 감람나무의 소출을 원하고, 먹는 것을 원하고, 양과 소를 원하지만 우리는 세상의 것으로 버텨내는 것이 아닙니다.
수입이 줄어들고 있고 실직하고 빚은 늘어나고 있고 막막한 삶의 연속이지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으로 버텨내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버텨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버텨내는 것입니다. 현실에 좌절하지 마시고 현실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고 버텨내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사람의 가능성이 없을 때 절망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소망의 시간입니다. 천부여 의지옵소서 손들고 오면 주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끝까지 버텨내기를 기도드립니다. 결국 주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내가 가진 돈으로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건강으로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이루는 것입니다. 아멘. 다윗은 긴긴 도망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10년 넘게 도망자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에게 잡히면 바로 죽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기와 함께한 600명도 다 같이 죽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1년 넘게 고생한 것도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러나 다윗은 10년 넘게 코로나19 같은 사울왕을 피해 다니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든 삶의 연속입니까? 사울왕을 죽이면 모든 광야의 삶이 끝나는 것인데 사울왕을 자기 임의대로 선동하여 죽이지 않고 믿음으로 버텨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600명을 책임져야 합니다. 다른 거 다 빼고요. 먹는 것만 제가 계산해 보았습니다. 한 끼 식사 비용을 5,000원씩 잡았습니다. 하루에 3끼씩 먹죠? 그러면 600명이 하루에 3끼 먹는데 걸리는 비용이 900만 원이 필요합니다. 한 달이면 식비만 2억 7,900만 원이 필요합니다. 1년이면 33억 4,800만 원입니다. 삶의 숫자의 무게가 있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매일매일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월세만 한 달에 800, 900씩 나가는 것입니다. 그 엄청난 돈의 무게를 혼자 짊어지지 마시고 주님께 맡기세요. 주님께 의지하세요. 마이너스 통장을 보며 속상해 하지 마시고 그 시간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기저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보았다고 사울왕에게 제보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에 피할 수 있는 장소가 없습니다. 홀로 도망치면 숨기도 좋지만 600명을 함께 도망쳐야 하니까 어디 도망칠 곳도 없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다윗의 심정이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다윗이 블레셋 지경으로 다시 들어간 것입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사울왕이 그제서야 다윗을 추격하는 것을 멈추게 됩니다. 다윗이 600명을 끌고 도망간 것은 믿음으로 버티기 위해 도망간 것입니다. 다윗은 믿음으로 버텼어요. 사울왕을 죽이면 끝나는 것인데 그건 하나님 앞에 맡기고 믿음으로 버티기 위해서 블레셋에 가서 몸은 블레셋에 있지만 여전히 여호와를 기다렸습니다. 시편 40편 1절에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아멘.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려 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기가 막힐 웅덩이 수렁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돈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믿는 믿음으로 다윗은 버텨내고 결국 반석 위에 오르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끝까지 버텨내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삶을 힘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내 주장을 하는 목소리가 아니라 기도하는 목소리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말씀으로 더욱 기도하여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어려운 시간을 하나님의 은혜로 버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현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있음을 믿고 승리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